반갑습니다. 오늘도 4시에 기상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자 나왔습니다. 나오는데 눈이 지금 뭐 비디오 view에서는 보이는데 어마어마하게 내립니다. 어마어마하게 내리는데 뉴스에서 발표된 대로 산간 지역이나 평지형 저지대까지도 눈이 많이 쌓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운행이나 움직이시는 분들께서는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알코올 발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사실 이 부분도 좀 고민을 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릴 때 7회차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길게 하면은 물론 좋겠지만은 본발효를 기대하시는 분들께서는 좀 지루해 하실 것 같아 가지고 최대한 함축, 단축을 시켰습니다. 단축을 시켰고, 그래서 오늘도 화학기호나 그 뭐 공식이 조금 나오긴 나오는데 그런 부분은 그냥 건너뛰시고, 당화 과정에서 물이 몇 프로가 필요하냐 이런 부분하고, 알코올 발효가 일어나는데 알코올과 이산화탄소의 생성비는 어떻게 되느냐, 요 정도를 여러분들께서 꼭 숙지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을 마스터하시면은 사실은 술 발효는 끝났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그리고 하여튼 요 부분을 추가적으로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메일을 주시거나 아니면은 멘트를 달아주시면은 제가 17년 동안의 발효 공부를 하면서 쓴 책이 있습니다. 물론 출간은 안 됐는데 출간 안 된 이유에 대해서는 추후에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뭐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있고요. 그거는 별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하여튼 연락 주시면은 충분히 확보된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상기시켜 볼게요. 전분질 재료를 가지고 효소가 관여해서 당화를 시킨 당이 생성되고, 생성된 당은 효모가 먹음으로 인해 가지고 두 개의 알코올과 두 개의 이산화탄소를 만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술 발효의 처음과 끝입니다. 그것을 오늘은 당화부터 시작해 가지고 풀이해서 비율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를 결과적으로 당이죠, 당, 글루코스 당인데, 당이 그냥 생성됐느냐? 그게 아니고요. 당은 전분질과 물에 의해서 전분질과 물이 결합해서 당이 생성됐다 보시면 되고, 여기에는 효소의 작용이 있었겠죠. 효소의 작용. 자, 그러면 이 당이라는 것을 지난번에 몰 분자를 원자량으로 계산했을 때 다시 상기해 봅시다. 탄소는 12g, 수소는 1g, 산소는 16g이라고 말씀드렸죠. 16g이라고. 그러면은 탄소 6 곱하기 12, 수소 12 곱하기 1, 산소 6 곱하기 16 하게 되면은 요 질량이 얼마 나오냐면은 180g이 나옵니다. 180g. 자, 그러면은 요 전분과 물이 당을 만들었기 때문에 전체 질량은 180g인데 마찬가지로 요것도 봅시다. 그러면은 6 곱하기 12, 10 곱하기 1, 5 곱하기 16 하면 되겠죠. 요게 162g이다. 162g. 플러스 물이 몇 프로가 있어야 되느냐? 그러면은 18g이 18g. 18g의 물과 162g의 전분질이 마찬가지로 180g의 당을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 당이라는 것은 물과 전분질이 결합해서 당이 만들어지는데 이 당의 질량은 180g이고 여기서 전분질의 이 180g 만들어진 수치를 보면은 전분질이 162g이고 물이 18g인데 이 비율은 결과적으로 프로 대 11%가 되겠다. 이렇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물이 11%가 있을 때 있어야만이 전분질이 당으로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 11%에 대한 거는 중요합니다. 요 11%. 자, 참고로 요렇게 당이 생성된다. 한 번 더 짚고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알코올.
오늘 배울 알코올입니다. 근데 요거는 요거보다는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clears throat> C6H12O6가 요 당이 아까 마찬가지로 효모에 의해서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보면은 이 당이 화살표를 반대로 해드리겠습니다. 화살표를 반대로. 이 당이 효모에 의해서 두 개의 알코올과 두 개의 알코올과 두 개의 이산화탄소가 생성되면서 56칼로리 열량이 발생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아까 이게 180g이 나왔죠. 이게 180g. 이게 당이 질량이 180g. 180g이 나왔죠. 자, 그러면은 이 당이 효모에서 알코올과 이산화탄소와 56칼로리가 나오는데 뭐 칼로리는 필요 없고요. 이게 얼마가 되느냐? 2 곱하기 12, 5 곱하기 1, 16 곱하기 1, 1 곱하기 1 하게 되면은 여기서 곱하기 1, 두 개가 만들어지니까 1 하게 되면 이게 98, 98g이 나오고요. 98g 맞나? 아, 92g, 92g. 플러스 요게 88g입니다. 요 수치와 요 수치는 같겠죠. 그러면은 비율로 보게 되면은 요거는 대 49% 이렇게 발생됩니다. 자, <clears throat> 요거를 봅시다. 당이 효모에 의해서 92g의 알코올이 생성되고 88g의 이산화탄소가 생성이 된다. 그러면은 이 수치는 51대 49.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뭐 화학기를 썼기 때문에 뭐 복잡하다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말로 풀이하면 간단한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알코올 발효, 전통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알코올 발효 과정에서 과연 얼마만큼의 이산화탄소가 기화되고 알코올 생성량이 얼마 나오는지를 알아야 술 발효에 대해서 마스터를 했다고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요 수치, 뭐 이거는 뭐 당이나 알코올이나 이산화탄소를 차제로 접어두더라도 요 생성비, 알코올이 50% 나오고 이산화탄소 40% 나오고 요거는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두 가지를 저희가 확인해 봤기 때문에 이제 수치상으로 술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수치상으로 술을 만들어 보는데, 자, 그러면은 쌀, 맵쌀, 찹쌀 다 좋습니다. 10kg으로 술을 만들어 봅시다. 10kg으로 술을 만들어 보는데, 우리가 이제 쌀의 전분장, 우리가 필요한 건 전분이기 때문에, 당화가 되는 건 전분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쌀은 도정이나 뭐 기타 전처리 과정에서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은 쌀의 전분은 70%로 일반적으로 평균적으로 70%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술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번 진중하게 좀 봐주세요. 이 전분 70%는 당이 만들어질 때 몇 프로의 물이 있어야 된다겠죠? 곱하기 11%라겠죠? 그럼 요게 전분이, 그러니까 당이 7.77이 되겠죠? 무슨 얘기냐면은 쌀 10kg은 전분 일반적으로 70%의 비율을 잡았을 때 아까 당화 과정에서 물의 비율이 11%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게 결과적으로는 7.77kg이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은 당이, 요거 결과적으로 요거는 당이죠. 요거는 당이죠. 당이 7.77kg. 이거 뭐냐면은 전분질에 11%의 물이 포함돼서 7.77kg의 당이 생성이 됐다. 이해하시겠죠? 그러면은 요 7.77kg은 아까 두 개의 알코올과 플러스게요. 두 개의 이산화탄소, 탄소가 생성되는데 알코올은 51%, 이산화탄소는 49%가 나온다 했죠? 자, 봅시다. 그럼 이 수치라는 거는 당 7.7kg가 만들어진 것이 두 개의 알코올과 두 개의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는데, 자, 잘 보세요. 알코올이 51%가 만들어지는데 이산화탄소가 49%가 만들어진다? 엄청난 수치죠? 엄청난 수치. 그래서 옛날에 요 수치를 제가 확인하고서 놀란 게 뭐냐면은 이 정도로 많이 기화가 되는가, 이산화탄소가. 거의 뭐 반반이니까. 그래서 이런 <laughs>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그마한 항아리에 어차피 알코올 발효는 혐기 발효, 산소가 없는 상황에서 발효가 되는 거기 때문에 알코올 발효가 왕성하게 일어날 때 작은 항아리를 완전 밀봉을 해서 방치해 두면은 어떻게 될까? 폭발할 것 같습니다. 폭발. 그만큼 이산화탄소 기화량이 많다는 것을 뭐 수치상으로 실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술을 만들어 봅시다. 이 알코올이라는 거는 50% 그러면 7.77kg에 51%는 이게 아까 계산해 보니까 이게 3.96리터가 됩니다. 근데 이 3.96리터는 순수 알코올이기 때문에 알코올의 비중이 낮죠. 그럼 여기다가 알코올 비중을 계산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알코올의 비중이 얼마죠? 0.8 정도 되죠. 나누기 0.8, 이게 비중이 되겠죠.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은 아마 4.96리터가 나올 거예요. 4.96리터.
4.96리터가 나옵니다. 4.96리터. 근데 우리가 쌀 10kg의 전분질 70%를 물 11%를 가미해서 7.77kg의 당이 만들어지고, 이 7.77kg 당이 만들어진 것의 두 개의 알코올 비율은 51%다. 계산하면은 3.96리터가 되고, 여기 알코올 비중을 왜 그러냐면은 알코올은 물보다 가볍기 때문에 부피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비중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비중 0.8, 0.793가 되는데 0.8로 계산해 가지고요. 그럼 4.96리터가 나옵니다. 요 4.96리터, 요 4.96리터라는 건 뭐냐면은 100% 전분질이 알코올 발효가 일어났을 때 수치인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나 제가 술을 담았다고 봤을 때 전분질이 100% 알코올 발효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거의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85%, 저는 85%를 잡습니다. 제가 술 발효 과정에서 상당히 술을 176번째인가까지 담았을 겁니다. 담았는데 발효율 계산을 해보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요 술빛남의 수치는 85%다. 제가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4.96, 4.96리터 요거를 85%로 계산하면은 약 이게 요게 아까 하게 되면은 4.24. 결과적으로 4.96리터가 나온 것을 발효율 85%로 계산했을 때 4.24가 나온다. 요 4.24는 술빛남의 요거는 술빛남의 수치입니다. 술빛남 저의 수치입니다. 저의 수치. 여러분들도 85%가 될지 80%가 될지 90%가 될지 이 수치를 사실을 본인이 확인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저는 약 요런 상황에서 술을 빚었을 때 85%의 발효율로 계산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거는 제 개인적인 수치인데 요 수치만 알게 되면은 쌀 몇 킬로그램으로 술을 담는다 했을 때 몇 프로의 알코올이 나온다. 이 부분은 바로 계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좀 지저분하게 메모를 했지만은 여기까지가 술 발효의 수치상의 계산이고요. 다음 6편에서는 알코올의 필요량, 내가 재료로 쌀이 얼마만큼 있고 물이 얼마만큼 있을 때 알코올은 얼마만큼 들어가서 몇 프로의 알코올 발효가 된다. 이 85%의 수치 내지는 4.24%의 4.24의 수치를 가지고 몇 프로의 술을 만들어진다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공식, 그 다음에 가수량에 대한 공식, 요 정도까지만 여러분들께 다음 시간까지만 설명을 드리면은 그 이후에는 본발을 들어갈 건데 전혀 무서움이 없습니다. 내가 요 정도 요 정도 재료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 누룩이 얼마만큼 들어가야 되는가, 또는 이렇게 만들어진 술은 몇 프로의 알코올이 나올 것인가, 또 나온 알코올의 가수라고 하죠. 가수. 물을 탔을 때 내가 원하는 도수의 알코올을 만들 수 있다. 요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찌됐든지 간에 오늘은 당화와 알코올 발효에 대한 풀이를 했습니다. 수치상 풀이인데 사실 이게 뭐 어려운 게 아니고요. 하다 보면 금방 나오는 건데 이게 뭐 숫자가 나오고 화학 기호가 공식이 나오다 보니까 좀 복잡해 보이지만 별거 아닙니다. 하여튼 이 부분에 대해서 의문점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고, 다음은 바로 공식을 제가 만든 공식이 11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공식은 4가지 정도가 필요할 것 같아 가지고 다음 시간에는 그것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